이천십구 학년도 논술 모의고사 가톨릭대학교 문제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치동에서 수리논술 강의하는 김대훈입니다. 어, 뭐 자연공학 계열이랑 간호 쪽이랑 미디어 콘텐츠학과 따로 내는데 모의고사는 또 네 문제 안 만들어요. 한 문제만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본시험 문제 풀어보실 때는 구분해서 푸시는데 차이가 자연공학 계열에는 저기 뭐야 기백이나 아, 이 차 곡선이라든지 이렇게 자연계 순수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아, 저기 미디어 콘텐츠랑 생활과학부 쪽 시험에서는 그렇게 나오진 않고요. 그냥 미적 원 정도 수준에서 나옵니다. 그 정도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공부는 다 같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미디어 콘텐츠나 생활과학부 보시는 분들은 기백 문제나 어, 뭐 이엑스 같은 거 나온 문제만 살짝 피해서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죠. 일 번 문항 보시겠습니다. 적분으로 표시된 함수방정식으로 에프엑스를 다음과 같이 주고 여기서 최소값을 갚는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K를 구하시고 근선을 선서하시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최소값을 가질 때는 음, 에프프라임 엑스가 극값이기 때문에 제로겠죠. 그러니까 에프프라임 육이 영이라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거 미분하시면 되는데 어, 밑에 나와 있는데요. 어, 요렇게 생긴 식 미분하면 얘가 여기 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나오고, 이게 만약에 이엑스거나 삼엑스 이러면 합성되어 있는 걸로 고려하시면 되죠. 근데 그것도 아니야. 그냥 넣으면 되니까 에프프라임 엑스가 엑스 삼승 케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 x 더하기 k 이렇게 됩니다. 이게 육이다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잘 보시면요, 여기 육 넣으면 된다고 돼 있으니까 여기 육 넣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육의 삼승 빼기 삼십육 케이, 예, 그 다음에 빼기 x인데 왜 이렇게 됐어? 그다음 빼기 육 더하기 k는 제로 이렇게 푸시면 뭐 나와요. 어, 뭐 당연하지만 음, 아, 여기에 육 넣으시면 뭐 당연하지만 영 이렇게 하시면 당연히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육이랑 플러스 k 있으니까 플러스 삼십오겠죠. 삼십오 케이가 아, 육의 삼승 빼기 육 이렇게 돼 있는데, 예. 계산해 볼까요? 어, 육의 삼승은 육, 육, 삼십육에 예, 예, 이것도 육으로 묶으면 육의 제곱 빼기 일이잖아요. 그럼 삼십오 곱하기 육이니까 어, 삼십오 곱하기 육이니까 삼십오, 삼십오 약분하면 k가 육 나오죠. 어, 이렇게 풀어도 좋고요. 요거 잘 보시면 k 집어넣으시면 영이라서 x 빼기 k로 인수분해 되거든요. 그러면 xk, k로 인수분해 되니까 일, 아, k 적고요. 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k 적어놓고 인수 정리 써보시면 영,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이렇게 돼서요. x 빼기 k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일 이퀄 제로가 돼서 그 값이 플러마이너 일이랑 k 나오니까 k가 육이어야 되죠. 뭐 이렇게 구하셔도 됩니다. 아, 그래서 편하실 대로, 어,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k가 육이라는 게 나오고요. 자, 그래서 k는 육이에요 라고 쓰시면 일 번은 끝납니다. 그 다음에 디귿은 영에서 육 사이에서 최대값을 구해라. 아, 이런 문제인데 그럼 그래프 알아야 되겠네요. 그러면 k에다가 육 넣으면 티 삼승 마이너스 육 티 제곱 더하기 t 더하기 육이니까 적분하시면 사분의 일 티 사승 빼기 삼 티 삼승, 삼분의 일이니까 이 티 삼승 빼기 이분의 일 티 제곱 더하기 육 티에 영 엑스 집어넣으시게 되죠. 어, 그래서 식이 구해집니다. 아, 그래서 뭐 크게 어렵지 않게 사분의 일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 엑스 삼승 빼기 이분의 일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요렇게 아, 되고요. 이 녀석이 에프엑스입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셔도 되고요. 뭐 이미 알지만 에프 프라임 엑스가 뭐죠? 어, x 빼기 육, x 더하기 일, x 빼기 일이기 때문에 그래프 개형도 뭐 심심치 않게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뭐 알지만 여기 마이너스 일, 일, 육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에서 어, 그 다음에 일에서 그 다음에 육에서 뭘 갖는지 최고차 계수가 양이니까 그래프 개형을 아시죠? 그래서 여기가 실제 그려보시면 아, 일에서 극대를 가지게 될 거고 영 집어넣으면 원점 지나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극소를 가지게 되고 뭐 이런 식의 그래프입니다. 이런 개형을 가지게 되고요. 그러면 음, 지금 보다시피 뭐 더 자세히 그리시면 좋고 여기서 육까지 영에서 육까지 사이에서 최대값은 여기죠. 일일 때가 됩니다. 그래서 에프 일을 구하는 문제겠고요. 그래서 뭐 여기 일 집어넣으시면 사분의 일, 그 다음에 빼기 이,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육, 이 녀석이 에, 답이 됩니다. 어, 됐나요? 어, 그래서 전혀 어, 어렵지 않은 에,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하시면 어, 정답 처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 일을 구해라 라는 문제와 동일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